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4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한 우리의 고백을 드립니다. 우리의 형편과 마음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아멘. 디모데후서 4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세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우리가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디모데 전후서의 말씀을 가지고 선한 싸움을 싸우자라는 주제로 주일과 새벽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 살면서 싸울 수밖에 없다. 이것이 운명이요, 세상 표현으로 하면 팔자다. 왜? 이 세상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이 악의 권력, 사단의 논리, 사단의 방법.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싸움을 선한 싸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가 첫 번째로 고백해야 될 것, 내가 전에 죄인이었습니다. 이 인정과 고백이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로 겸손하게 만듭니다. 그것은 우리로 감사하게 만듭니다. 그것은 우리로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을 바라보며 긍휼의 마음을 갖게 하기에 전도하게 합니다. 그래서 선한 싸움의 첫 번째는 내가 전에 죄인이었습니다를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에서 출발한다. 둘째 주 사도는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에게 경건을 말합니다. 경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은 것, 우리의 삶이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 이게 경건이지요. 사도는 이 경건을 육체의 연습으로 설명합니다. 그래서 운동과 비유하여 경건을 설명을 했습니다. 예배 참석은 일상의 생활이다. 말씀 묵상과 기도 생활, 기도는 호흡이니까 유산소 운동이다. 봉사는 근력 운동이다. 그런데 운동에 있어서 중요한 건 뭡니까? 꾸준한 것. 경건도 마찬가지다. 꾸준해야 경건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셋째 주에 경건을 위해서 이 선한 싸움에서 자족하는 마음이 필요하다. 스스로 만족하게 여기는 마음. 그런데 우리의 자족을 방해하는 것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비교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돈의 유혹입니다. 비교와 돈의 유혹에서 자유해져야 자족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특별히 돈의 유혹에서 자족하기 위해서 바울 사도는 디모데전서 6장 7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줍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다. 그리고 아무것도 가지고 이 세상을 떠나지 못한다. 가지고는 못 떠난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죽는다라는 겁니다. 내가 그렇게 애써 모았던 것 하나도 가지고 가지 못하고 죽는다. 내가 죽는다. 오늘이라도 주님 부르시면 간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우리가 돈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무엇입니까? 내가 아무것도 안 가지고 왔고 가지고 가지도 못하는데 지금까지 살아온 것은 주께서 주시고 주께서 채워주시고 주님이 주셨기에 가능하다는 거지요. 즉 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주의 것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돈의 유혹에서 아, 내 게 아니구나, 자유해집니다. 그래서 자족을 누리기 위해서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지금 이 땅에서 삶이 부족하고 절제하지만 나는 하늘의 상급을 쌓는다. 이것이 있어야 자족합니다. 세 번째, 성령 충만해야 자족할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번째 주, 선한 싸움을 싸우는 그리스도인을 세 가지 직업에 비유해서 사도는 설명을 합니다. 그 첫 번째 직업이 병사입니다. 병사는 누굽니까? 고난을 받는 사람입니다. 고난을 견딜 수 있는 힘이 무엇입니까? 꿈, 희망이 있어야 고난을 견딜 수 있지요. 우리가 싸워서 이긴다. 지금 힘들지만 사단의 나라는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는 승리한다. 이 꿈이 있어야 고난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병사는 꿈을 꾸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직업이 선수지요. 선수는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운동선수는 실패해도 패배해도 다시 일어나서 부딪힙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 이 땅에 악한 관습들과 싸워가는 겁니다. 차별과 편견과 싸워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타락한 문화를 바꾸기 위해 때로는 우리가 계란입니다. 그 암벽에 부딪혀 깨지지만 포기하지 않고 또 싸워나가는, 도전하는 사람, 선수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감당하려면 우리의 인격이 갖춰져야 하기 때문에 사도는 농부를 얘기합니다. 농부, 성숙한 인격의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농사는 정직하게 땀 흘린 대로 열매를 거두니 정직입니다. 농사는 사시사철 똑같은 일을 수십 년 반복합니다. 성실해야 됩니다. 농사는 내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하늘이 도와주지 않으면 망치기 때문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인격을 갖추어야 꿈을 꾸고 도전하는 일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선한 싸움을 싸우려면 꿈을 꿔라, 도전해라, 성숙한 인격을 가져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지난주 이제까지와 달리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는 비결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느냐? 모든 전쟁에서 전쟁 전에 이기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적국에 대한 정보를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어디가 약점이고 어디가 강점이고 어디를 피해야 되고 어디를 공격해야 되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싸움의 상대 적인 먼저 사단의 논리와 사단의 방법을 알아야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단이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방법이, 논리가 무엇입니까? 세상을 계급의 구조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금, 은, 나무, 토기, 이 계급 구조로 세상을 만들어 놨습니다. 어떻게? 최초의 인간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지금 불행해. 왜? 하나님과 같이 되지 않으면, 금 계급이 안 되면 너희는 존귀하지 못해. 이 유혹에 넘어감으로 인해서 우리는 세뇌가 됐습니다. 금이 되지 않으면 나는 불행하다. 토기로 사는 한 나는 불행하다. 어떻게 하든지 올라가야 된다. 더 소유해야 한다. 그래야 짓밟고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라도 올라가서 금계급이 될 때 나는 존귀한 자요 행복할 수 있다라는 이 사단의 논리에 우리 모두가 세뇌가 된 겁니다. 그래서 심지어 금계급인 나의 자녀도 금계급, 금수저다. 토기계급인 제 자녀는 흙수저다. 이렇게 우리가 속아 살고 있다는 겁니다. 누가 존귀합니까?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계급이 아니다. 존귀한 분이 쓰시면, 주님이 쓰시면 그것이 존귀한 것이다. 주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면 우리는 존귀한 그릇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광야에 떨어져 있는 나무 막대기 노인이 들고 사용하면 노인의 몸을 의지하는 지팡이가 되고, 목동이 들고 양떼를 이끌면 목동의 지팡이가 됩니다. 그러나 이 지팡이를 든 노인을, 목동을 여호와께서 쓰시면 이 지팡이를 들고 홍해를 가리키면 홍해가 갈라지고, 이 지팡이로 반석을 두들기면 반석에서 샘이 납니다. 존귀한 여호와께서 쓰시면 그 도구는 존귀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를 쓰십니까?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죠. 디모데후서 2장 21절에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주인이 쓰시는 귀한 그릇이 된다. 예, 깨끗한 그릇을 주님이 쓰십니다. 깨끗한 그릇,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미 깨끗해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깨끗한 그릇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 그릇이 세상에 살다 보면은 세상에 때가 묻습니다. 사단의 논리가 이 그릇에 채워집니다. 우리도 계급 속에서 뭔가 부딪혀야 되고 이 계급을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싸워야 할 것 같은 사단의 논리가 점점 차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릇을 비우고 주님을 채우는 것, 이것을 우리는 경건의 과정이라고 얘기합니다. 성화, 거룩해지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그릇을 완전히 비웁니다. 그리고 주님으로 완전히 채웁니다. 그때 우리는 경건의 완성이라고 얘기하고 영화, glorification, 영광스러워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숨 좀 쉬고 복습을 한꺼번에 하려니까 빨리, 자, 이제부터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선한 싸움을 싸우면 어떤 상급이 우리에게 오느냐? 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끝까지 가면 어떤 보상이 우리에게 있느냐? 이게 오늘 본론 본문의 결론입니다. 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요. 승리하면 월계관이 주어지고 1등하면 금메달이 주어지고 졸업할 때 수석하면 수석상을 받습니다. 예, 모든 상이 귀하지요. 땀과 노력의 결과니까 얼마나 귀하고 영광스럽습니까? 그런데 오늘 사도가 얘기하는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우고 승리한 사람에게 주는 면류관은 조금 다릅니다. 그것을 우리는 의의 면류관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예.섬.집 마지막 이번 주에 자녀들과 함께 가정예배를 드릴 때 함께 만들 것이 유아 아이들은 의의 면류관 이렇게 해서 쓰면 이렇게 면류관을 쓰게 됩니다. 이걸 만들고 어린이들하고는 요게 왕관 모양인데 비누 찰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거기다 비즈를 이렇게 꽂은 건데 이렇게 함께 만들면 됩니다. 근데 의의 면류관은 세상의 면류관하고 다릅니다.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세상의 면류관은 상대평가로 얻어집니다. 의의 면류관은 절대평가로 얻어집니다. 이건 엄청난 차이죠. 세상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내가 비록 땀을 흘리지만 수고하지만 내가 1등을 했다라는 건 거칠게 표현합니다. 죄송합니다. 50명을 밟고 올라서서 1등이 되는 겁니다. 내가 금메달을 땄다는 것은 은메달을 밟았고 동메달을 밟았고 예선전부터 수많은 사람을 패배자로 만들어야 금메달을 딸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의의 면류관은 그렇지 않습니다. 의의 면류관은 창조하신 그대로 살면 되는 겁니다. 1등 할 필요 없습니다. 세상의 시각에 휘둘릴 필요 없습니다. 내 모습 그대로, 주님 주신 그대로 자유하게, 기쁘게, 행복하게 살면, 그러면 누구나 의의 면류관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귀합니까? 1등 하려고 누구 짓밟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더 많이 소유하려고 누구 것을 탈취 안 해도 됩니다. 주께서 주신 그대로 감사하며 살면 의의 면류관의 주인공이 되는 거지요. 바울 어떻게 살았기에 그는 자신 있게 나는 의의 면류관을 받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이 디모데 후서를 쓸 때는 디모데후서는 바울 서신 중에 가장 나중에 쓰여진 편지입니다. 이게 기록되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바울은 순교를 합니다. 그러니까 학자들에 따르면 이 서신을 쓸 때 바울의 나이는 65세에서 67세 정도. 지금 생각하면 건강한 나이지만 2000년 전에는 거의 지금 연령으로는 90에서 100세 정도 되는 최고령의 나이가 됩니다. 바울의 삶이 얼마나 처절했는지 아시잖아요. 복음 전하러 다니면서 걸은 길이 10,000킬로가 넘습니다.
그리고 그가 맞은 매가, 돌을 맞은 게, 고문을 당한 게, 옥에 갇힌 게 얼마나 큽니까? 우리 도봉구 지역의 국회의원이셨던 김근태 의원이 젊었을 때 고문을 당해가지고 나중에 그 몸이 그 후유증으로 얼마나 고통을 겪은 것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래서 결국 빨리 돌아가셨지요. 바울은 어땠겠습니까? 그는 지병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이 고령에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아마 바울을 요즘 의학 기술로 엑스레이를 찍었으면 몸의 관절의 연골은 하나도 없었을 겁니다. 그 노인이 지하 감옥 음습하고 난방도 안 되고 습기 많은 그곳에서 마지막 시간을 보냅니다. 뭘 느낄까요? 죽을 때가 돼 가는구나. 그래서 그는 이런 고백을 하지요. 4장 6절 같이 읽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이거 알면 참 지혜로운 거예요. 나의 떠날 시각, 내가 죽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근데 사도는요, 정말 그 시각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집에 어른들이 아유 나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죽는다 이런 얘기할 때 90%는 죽기 싫다 그 얘기거든요. 사도는 달라요. 왜? 그 앞에 뭐라 그래요? 전제와 같이 벌써 내가 부어졌다. 전제는 레위기와 민수기에 따르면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하루에 두 번 하나님께 제사를 집례합니다. 어린 흠 없는 숫 양을 잡아서 해 뜰 때와 해 질 때 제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런데 그때 포도주를 한 병 그 제물 위에 붓는 것을 전제 또는 관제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전제의 원칙이 뭔 줄 아십니까? 한 방울도 남김없이 붓는다. 그러면 사도가 죽음을 생각하고 죽음을 앞에 두은 상황에서 전제와 같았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나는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쏟아 부었다. 내 인생 후회 없다. 나는 최선을 다해 살았다.
여러분, 왜 우리가 죽기 싫어요? 미련이 남아서 그렇거든요. 사도는 미련이 없어요. 내가 건강이 약해서 죽어가요. 얼마 안 남았다 쳐요. 근데 돈도 많아요. 하고 싶은 일도 많아요. 관계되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면 죽기 싫죠. 그런데 건강도 바닥인데 돈도 없고 하고 싶은 일 다 했고 할 일 다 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뭐겠어요? 빨리 가고 싶다. 미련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떠날 시각이 가까워 왔을 때 이렇게 고백해야 잘 산 거예요. 후회 없다. 나는 잘 살았다. 내 모든 것 베풀고 나눌고 섬기고 더 이상 나는 미련 없다. 빨리 하나님 나라 가고 싶다. 바울은 자신의 삶을 후회 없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살았길래? 바울의 살아왔던 삶이 이렇게 표현돼요. 4장 7절 같이 읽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렇게 세 가지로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 달려갈 길을 마쳤다. 믿음을 지켰다. 이렇게 세 가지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으니 나는 후회 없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세 가지 삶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조금 전에 처음 얘기했던 세 직업과 연결지어서 설명을 해봅니다. 선한 싸움을 싸웠다. 병사지요. 병사. 그 병사는 그리스도와 함께, 바울과 함께 기꺼이 고난을 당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겁니다. 나는 주님과 함께 고난을 당했다. 그래서 후회 없다. 여러분, 여러분의 떠날 시각이 가까워 왔음을 느꼈을 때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야 합니다. 당신은 주님과 함께 어떤 고난을 당해 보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고난을 주님 때문에 당해 보셨나요? 천국에 갈 때 이게 중요한 질문 아니겠어요?
사도는 뭐라 그럽니까? 나의 몸에 흔적이 있다. 스티그마. 주님 때문에 당한 고난의 흔적이 있다. 채찍의 흉터가 남았다. 도대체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자식 때문에 고통도 겪었고 사업하느라고 힘들기도 했고 다 좋아요. 주님 때문에 여러분 어떤 고난을 견디셨어요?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우리가 기도하면 답하시는 분은 되었지만 내가 주님 때문에 고난 당해 보셨냐고요. 선한 싸움, 주님 때문에 당한 고난. 그 다음에 달려갈 길을 마치고 사도는 이것을 마라톤 선수로 생각한 거죠. 선수. 마라톤 선수에게 뭐가 필요해요? 디모데후서 2장 5절 같이 읽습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법대로 경기했느냐?
못할 것이며.
그게 뭐예요? 말씀대로 살았느냐? 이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라고 할 때 첫 번째 질문은 나는 주님 때문에 고난을 받았나? 두 번째 질문은 이거예요. 당신은 평생 말씀대로 살았습니까? 말씀대로, 법대로 살았습니까? 이거 질문하셔야 돼요. 주님은요, 너 1등 했니? 이런 거 안 물어보셔요. 주님은요, 너 부자였니? 이런 거 안 물어보셔요. 말씀대로, 법대로 살았니? 이걸 물어보셔요. 세 번째로 믿음을 지켰다. 이건 농부지요. 농부의 특징은 뭡니까? 진짜 농부는 땅을 사랑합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농사를 지어도 열매의 수확이 부족할 때 있습니다. 그때 농부 진짜는 땅을 향하여 욕하지 않습니다. 이 나쁜 놈의 땅 이러지 않습니다. 도리어 퇴비를 주고 거름을 주어 땅의 기력을 북돋으려고 더 노력합니다. 땅을 사랑하는 자가 농부입니다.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농부의 심정이죠. 어떤 상황에도 주님을 사랑한다. 주님 앞으로 갈 떠날 시각이 다가올 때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세 번째 질문이 이겁니다. 당신은 주님을 사랑했나요?
어떤 상황에도 주님을 사랑하셨나요? 이 질문에 대답을 하셔야 합니다. 이게 믿음을 지켰다는 겁니다. 경제적으로 힘들다고, 자식이 문제를 일으킨다고, 가정이 어렵다고 주님을 향하여 화내고 주님을 향하여 분노하고, 아니면 어떤 상황에도 주님을 사랑했는지. 이렇게 살았으니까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바울은 말할 수 있었던 겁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 같이 읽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그러니 나는 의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인생을 뭐라고 요약 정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인생은 몇 년을 살든지 죽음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의의 면류관을 주실 의의 재판장 만날 준비를 하는 시간이 인생입니다. 그 말은 여러분이 젊든 나이가 드셨든 주님 부르시면 가야 하는데 얼마나 죽음을 준비하며 사느냐. 얼마 전에 언론에 나온 사진 하나, 우크라이나의 엄마의 죽음 준비 사진 기억나십니까? 어린 딸의 등에다가 내가 언제 총에 맞아 죽을지 모르는 엄마는 이 아이의 이름을 등에 적습니다. 이 아이의 생년월일을 이름을 적습니다. 이 아이의 주소나 연결되는 사람의 이름을 적습니다. 이게 죽음을 준비하는 우크라이나의 엄마의 처절한 죽음 준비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죽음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내 삶의 자리에서 1등 되라고 1등 되라고, 그게 죽음 준비는 아니잖아요. 더 많이 가지려고 더 많이 가지려고, 그게 죽음 준비는 아니잖아요.
무엇을 준비하십니까? 떠날 시각이 가까이 다가왔을 때 여러분이 이런 고백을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이 왔는데 뒤돌아보니 후회 없이 전제와 같이 잘 살았다. 죽을 준비, 주님 만날 준비도 끝났다. 이제 의의 면류관만 받으면 된다. 이것이 우리 염광 모든 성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